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장현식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구름이 많은 날씨가 되겠으나 대기 불안정에 의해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내륙지방에서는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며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서울을 비롯한 경기도와 중부 서해안 지방은 오후 늦게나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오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남부지방은 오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의 비는 모레까지 이어지면서 내일과 모레 사이에는 서울, 경기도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전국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있으며 발해만 부근에 기압골이 위치해 있습니다. 내일 오전 9시 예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발해만 부근에서 접근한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구름이 많겠으나 대기 불안정에 의해 오후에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내륙지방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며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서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중국 내륙 쪽에서 접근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서울을 비롯한 경기도와 중부 서해안 지방은 오후 늦게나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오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남부지방은 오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의 비는 모레까지 이어지면서 내일과 모레 사이에는 서울, 경기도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되니 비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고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고 전국 대부분 지방의 낮 기온이 어제보다 높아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30도씨 이상 나타나는 곳이 많아 무덥겠으며 자외선 지수, 불쾌지수 등이 매우 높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해안과 남해안 지방에는 오늘 아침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며 특히 강원도 영동지방은 짙은 안개로 인해 이슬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